In this grave hour, perhaps the most fateful in our history, I send
자, 오늘의 영화는요, 킹스 스피치 되겠습니다. 만약 1만 명의 사람이 전쟁 중에 있다면 그 안에는 일반계의 스토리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영국 왕실에까지 그 제2차 세계대전 속에서의 영화가 나왔습니다. 자, 킹스 스피치를 알기 위해서는 2차 세계대전 전의 이야기를 잠시 해볼까 합니다. 1933년 3월에 독일 의회 선거가 있습니다. 독일 의회 선거에서 히틀러가 압승을 하죠. 그리고 나서 바로 의회를 해산하게 됩니다. 독일의 공화국이었던 바이마르 공화국이 사라지는 그러한 계기가 됩니다. 히틀러는 재선거를 통해서 나치와 보수 정권이 연합정당으로 정권을 잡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 하게 되는 게 사회주의 정당과 공산주의 정당을 탄압해서 숙청을 해버리게 되죠. 그리고 나중에 보수 정권을 또 탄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마침내 일당 독재의 수장이 됩니다. 결국 독재 권력을 앞세워가지고 전쟁에 몰두하게 되는 것이죠. 자, 1938년 9월 2차 세계대전 전 독일 나치, 그러니까 히틀러가 강력한 어떤 군사력을 앞세워서 체코슬로바키아에 있는 주덴텐란트를 요구를 하게 됩니다. 자, 이건 그냥 깡패의 짓거리죠. 이거 예전에 독일 땅이었으니까 이거 내가 좀 가져야겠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히틀러의 요구에 사실은 1차 세계대전이 끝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1차 세계대전에 수많은 젊은이들이 죽어갔어요. 그래서 그 영국 내각의 수반이었던 네빌 챔벌레인이라는 수상과 프랑스의 정권은 가급적 전쟁을 하지 않기로 평화를 요구를 하게 됩니다. 평화를 하기 위해서는 히틀러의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네빌 챔벌레인은 히틀러를 만나고 그 뮌헨 밀약을 통해서 히틀러가 요구하는 사항을 들어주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네빌 챔벌레인은 평화를 원했었던 거죠.
1936년 조지 5세 국왕이 서거를 합니다. 조지 5세가 죽고 나서 바로 그 큰 아들인 에드워드 8세가 왕위를 올라가게 되는데, 이 에드워드 8세라는 인물은 극히 왕실적인 어떠한 그 보수적이고 청교도적인 그러한 삶을 별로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유분방한 삶을 원했던 사람이고, 또 결혼도 어떤 왕실에서 정략적인 결혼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고요. 바로 이제 심슨 부인이라는 유부녀였습니다. 그래서 왕실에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게 되는 거죠. 왕실에서는 에드워드 8세에게 왕권이냐 사랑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그래서 에드워드 8세는 결국 왕권을 포기를 합니다. 그 동생이 있습니다. 조지 6세. 이 킹스 스피치의 주인공이죠. 버티라고도 하는 이 조지 6세가 그래서 왕위를 이어받게 됩니다. 굉장히 내성적이고 청교도적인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 조지 5세와 조지 6세는 많이 닮았다고 합니다. 조지 6세가 왕이 됩니다. 하지만 조지 6세도 전쟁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이 와중에 네빌 챔벌레인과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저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전시수반이었던 윈스턴 처칠이 있습니다. 윈스턴 처칠은 전쟁 평화를 위해서라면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전쟁을 통하지 않는 평화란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히틀러는 결코 자신의 검은 야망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고 생각을 했습니다. 체임벌린은 그렇지 않다. 우리가 어느 정도만 양보를 하면 히틀러는 그 선에서 만족할 것이다. 이 두 개의 첨예한 영국 내각에서의 그 갈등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요. 체임벌린은 실제로 히틀러를 만났습니다. 네빌 체임벌린은 히틀러를 만났는데 그를 잘 몰랐어요. 근데 윈스턴 처칠은 히틀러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히틀러를 만나지 않았는데 그의 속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결국 1939년 독일인 폴란드를 침공해서 제2차 세계대전의 서막을 알리게 됩니다. 결국 영국은 그러니까 프랑스는 독일 히틀러에 대해서, 독일 정권에 대해서 전쟁 선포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전쟁 선포를 하기는 건 좋은데 국민들을 설득시켜야 됩니다. 왜 전쟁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것은 영국의 내각도 있지만 결국 국민들의 마음을 통합시키고 하는 데는 왕실의 신뢰가 굉장히 중요하고 왕실의 이야기가 중요한 거죠. 대국민 연설을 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조지 6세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평화를 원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또다시 사지로 내몰리는 게 굉장히 싫었지만 독일의 히틀러는 전쟁을 멈출 생각을 안 했고 결국 평화를 위해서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려면 국민들을 설득시켜야 됩니다. 조지 6세는 대국민 연설을 라디오로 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 조지 6세가 지독한 말 더듬이라는 겁니다. 국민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노래를 부르는구나. 그냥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때는 그렇게까지 말 더듬지를 않는데 약간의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대국민 연설을 하지 못하게 될 정도의 심한 말 더듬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말더듬이 교사 로그를 찾아가게 되고 그 로그와 함께 그 대국민 연설을 훌륭하게 할 수 있는, 자, 이러한 얼개를 가지고 있는 영화가 바로 영화 킹스 스피치가 되겠습니다. 재밌는 게요, 이 킹스 스피치에서 나오는 이 클래식 음악이 아이러니컬합니다. 베토벤의 음악이 나옵니다. 베토벤의 교향곡 7번. 사실 2차 세계대전 중에 베토벤은 독일 사람이지 않습니까? 독일적 음악은 가급적이면 듣지 않는다 하는 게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 조지 6세가 대국민 연설을 하는 라디오에서 로그라는 그 말더듬이 선생, 그 로그라는 선생님이 앞에 있고 그분을 앞에 놓고 조지 6세가 대국민, 아주 감동적인 대국민 연설을 하면서 흘러나오는 음악이 베토벤의 교향곡 7번 2악장.
And those who are now our enemies. But it has been in vain. We have been forced into a conflict. For we are called
베토벤의 7번 2악장만 따로 들어보면요, 굉장히 엄숙하고 약간 장송 행진곡 정도의 무게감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 7번은 그렇게 무거운 교향곡이 아닙니다. 교향곡은 4악장의 기본으로 이제 돼 있는 거죠. 물론 한 30분에서 많게는 50분까지의 길이가 있습니다. 7번은 사실은 경쾌한 춤곡으로 이루어졌다 할 정도로 1악장부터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경쾌합니다. 자, 베토벤은 1770년생입니다. 자, 올해가 바로 베토벤의 탄생 250주년이 되는 날이죠. 예, 1970년생, 70년 개띠들이죠. 이제 올해 50살이 되는 그런 해가 <laughs> 되겠습니다. 교향곡 7번은 1811년에 시작해서 1812년에 작곡이 완성되는 곡입니다. 1809년에 역사적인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 바로 나폴레옹 군대가 오스트리아 빈을 침공한 상태죠. 그쪽에 있는 귀족이라든가 명망 있는 사람들은 다 피신을 해버리게 된 겁니다. 베토벤은 도망도 못 치고 빈에 있었는데 뭐 다른 군대가 와가지고 뭐 좋을 리 있겠습니까? 심리적인 불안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극도로 굉장히 안 좋았던, 심리적으로도 불안정한 상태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11월 달에 나폴레옹 군대가 빠지고 다시 자기네들 후원자가 오고 이러면서 베토벤은 온천지구로 요양을 가게 됩니다. 1811년 보헤미안 지역에 테프리츠라는 곳으로 요양을 가게 됩니다. 거기서 다시 안정을 찾으면서 경쾌한 교향곡 7번을 만들어 내게 된 것이죠. 이 교향곡의 제4번 4악장 같은 경우에는 바크스의 향연이라는 어떤 부제가 붙을 정도로 굉장히 제일 마지막에 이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끝나면 무조건 박수, 물개박수가 나올 수밖에 없을 정도로 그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왜 예전에 베토벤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인류를 위하여 좋은 수를 빚어내는 바커스다. 그렇기 때문에 이 7번은 그 어떠한 곡보다도 굉장히 밝고 리듬이 강하고 경쾌한. 1809년 이야기가 나와서 1809년에 또 베토벤이 작곡한 이 클래식 음악사에 이 곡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피아노 곡이 있습니다. 엘리제를 위하여. 이 엘리제를 위하여라는 곡은 사실은 엘리제, 아무리 사가들이 나중에 엘리제라는 여자를 찾아보려고 했습니다만 엘리제라는 여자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측을 해보는 게 1809년에 대지주의 딸인 테레제 말피티라는 대지주의 딸과 좀 사귀게 됩니다. 근데 이 테레제라는 여성이 그때 당시에 나이가 18살이었어요. 베토벤은 39살, 거의 40살 이제 불혹이 돼가는데 이 테레제는 18살, 그러니까 한 20살 이상, 20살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죠. 결국 그 여자 집안에서도 청혼을 거절하게 됩니다. 나이 차이도 많고 장래에 안정성이 없잖아 이런 식으로 해서 청혼을 거절하게 되고, 이 테레제라는 여성도 그냥 잠깐 사귀었는데 베토벤에게 결혼할 만큼 뭐 그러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베토벤이 테레제를 위해서라고 이렇게 악보에다 썼을 것 같습니다만 헌정을 하게 됩니다. 이 테레제라는 여자에게 헌정을 하게 되는데 이 헌정된 악보를 이 테레제라는 여자가 나중에 자기 친구한테 줘요. 그 악보는 분실이 됐습니다. 분실이 됐는데 그 기록만 남아 있는 거죠.
원본이 분실이 됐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그 친구가 테레제를 엘리제로 잘못 읽은 거죠. 그래서 엘리제를 위하여 라고 우리가 알려져 있다는 게 아까 1809년 네, 그러한 이야기여서 잠시 격가지로 하게 됐습니다. 베토벤 교향곡 7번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1악장, 2악장, 3악장, 4악장을 짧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길게 들어보면 재미가 없겠죠. 여러분들도 지루해 하실 거고. 그래서 그 핵심 하이라이트만 들어보겠는데, 오늘 지휘자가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지휘자입니다. 물론 돌아가셨습니다. 카를로스 클라이버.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아시는 보통 클래식의 문외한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명지휘자 한 분이 있습니다. 눈을 감고 지휘를 하시는 분이 계시죠. 그렇습니다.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이라고 하는 오스트리아 출신의 굉장히 젊었을 때는 잘생겼고, 그 다음에 이분이 오디오가 아닌 비디오도 알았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굉장히 유명한 그 대지휘자라고 알고 있습니다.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이라는 이 사람이 유일하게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아니었을까? 카를로스 클라이버는 그런데 약간 인사이드 아웃사이드였어요. 왜냐하면 모든 기획사가 이 카를로스 클라이버의 연주를 듣고 싶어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휘를 하는 것을 하고 싶었는데 이 사람은 자기가 마음이 내킬 때 연주를 합니다. 심지어는 이런 에피소드가 있어요. 돈하고는 상관없어요. 돈은 얼마든지 드릴 테니, 줄 테니, 그냥 백지수표를 드릴 테니 연주 한 번만, 그러니까 지휘 한 번만 해주세요 해도 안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고 싶을 때만 한다. 근데 어느 날 저녁 새벽 3시에 기획자에게 직접 전화를 합니다. 자고 있는데 누구냐고 물어보니까, 아, 나 카를로스 클라이버인데 내일 모레 연주하고 싶다. 그니 공연 날짜를 잡아달라. 그러면 이 기획사가 그날부터 시작해가지고 베를린 필이라든가 이런 데 잡아가지고 연주를 하면 거기는 대만원이 됐다고 하는 정도죠. 그래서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이 시기 어린 말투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돈 떨어지면 지휘하는 지휘자일 뿐이다. 오늘은 카를로스 클라이버의 지휘로 하이라이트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화 속 클래식 킹스 스피치 어떻게 잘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예고편은 문제적 감독입니다. 라스 폰 트리에라는 감독의 영화 멜랑콜리아, 그 속에 나오는 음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화 속 클래식 킹스 스피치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